잘 들어라. 과거의 나다. 리플사는 저 소송건으로 지금 걸려있는 증권 이슈를 한 번에 처리하겠다는 그 목적이었다. 그래서 주법원이 아니라 연방법원에서 판결받겠다는 거예요. 연방법원에서 증권이 아니란 거 판결받으면 모든 주에 적용되니까 한 개만 이겨도 증권 이슈는 싹 다 해결된다고. 코인영화의 코인 잡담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소송에 관련된 얘기 이천십팔 년도 거, 근데 이천십팔 년도 거 팔월 달에 일어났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리플 소송 가지고 얘기가 많았는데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지금의 상황을 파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어, 기각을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어, 그 당시 비트, 비트가 최저점을 안 찍었으니 가격에 영향은 별로 없겠지만 리플의 네 가지 문제 중에 한 개가 해결됐다. 어, 봄이 좋아 형님께서 선거문을 보셔야 된다고 트위터를 보내면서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엑스알피 투, 엘엘씨는 뉴욕 베이스고 리플랩스의 제휴사입니다. 고소인이 캘리다 보니 캘리로 하려고 했지만 이처럼 여러 주에 걸친 소송의 경우 증권 여부에 관련해서는 주법원이 연방법원으로 폭탄을 넘긴 것으로 보인다. 어차피 금액에 따른 고소 가능 기간은 그냥 근 거고요. 따라서 아무것도 아닌 원점이다. 실제로 해당 고소인 연방법원에도 고소되었으니 그게 결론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당시에도 칸추리 득행임이 증권 여부 관련 소송이었다. 세 건 중 한 개가 그런 거였고 기각이 된 건 주법원이고 연방법원으로 올렸다. 연방법원으로 올림으로써 어, 유리하게 되었다 라고 그 당시에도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시에 어, 이 이후에 리플 가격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또 왜 리플 가격이 오백 원, 육백 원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어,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형들 이천십팔 년도 한번 차트를 한번 보자고. 차트 보면 이제 지난 대상승장 이후에 쭉 하락했잖아. 어, 하락했을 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리플이 진짜 바닥을 기었어. 이백 원 정도 가격까지 왔었거든. 어, 그렇게 왔었는데 그렇게 오다가 몇 번씩 다시 또 올라가서 오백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막 그렇게 됐는데, 어, 그런 상황이야. 지금도 어찌 보면 지금도 저점에 있는 거고. 보면 삼백삼십오 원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 일 날, 어, 그 당시 리플 가격이 삼백 원대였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또 한 방에 쫙 올랐습니다. 오백 원까지, 구월 달에 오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오백 원까지 오르고 다시 삼백 원대, 삼백 원 저점을 유지하다가 다시 오백 원대로 오르고요. 이런 상황을 계속 가다가 스냅샷 이전에 스냅샷과 관련돼서 육백 원까지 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삼백 원까지 왔고요. 이백 원, 삼백 원을 우리가 저점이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어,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될지 판단은 우리 형님들께 어, 맡기겠습니다. 리플이 백 원 간다고 말하는 후그 읍제.